이천이십 년 설립된 AI 전문 반도체 설계 기업 리벨리온, SK그룹 계열사 사피온과의 합병을 앞두고 있는데요. 최근 리벨리온이 중국 시장 진출을 검토 중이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현지 시간 칠 일 박성현 리벨리온 대표가 중국 최대 무역 박람회 중국 국제수입 박람회에서 중국 본토로 사업을 확장할 계획을 밝혔다는 소식을 전했는데요. 박 대표는 리벨리온 성장 전략에서 중국이 중요한 시장임을 강조했습니다. 리벨리온은 AI 반도체 수요가 점차 커지는 중국에서 향후 기회가 주어진다면 본격적인 사업을 추진한다는 입장인데요. 다만 미중 무역 분쟁 등 지정학적 리스크를 충분히 검토한 후에 진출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이번 박람회에선 SK그룹 전시관을 통해 리벨리온의 신경망 처리 장치 기술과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며 중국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도 엿보았는데요. 중국 국제수입 박람회는 이천십칠 년 시진핑 국가주석의 제안으로 시작된 연례 행사로 중국 상무부와 상하이시 인민정부가 후원하고 있죠. 리벨리온은 연내 사피온과 합병법인 출범을 앞두고 있는데요. 합병이 완료되면 박성현 대표가 합병법인 대표로 나서고 SK텔레콤과 SK하이닉스, SK스퀘어 등 SK 주요 계열사들과의 협력도 강화될 전망이네요. 리벨리온이 중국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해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에서의 입지를 넓힐 수 있을지 주목되는데요. SK그룹과 함께 AI 기술의 미래를 열어나갈 리벨리온의 행보, 앞으로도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길 바랍니다.